안녕하세요. 묵쌤의 인문학 TV 시작하겠습니다. 얼마 전 상가의 문상을 다녀왔는데요. 요즘 장례식장은 참으로 쾌적하고 깨끗하며 얼마나 정갈한지 모릅니다. 현대식 장례식장의 출현은 우리나라 장례 문화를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잠시 옛날을 생각해 볼게요. 삼복더위에 사람이 세상을 떠나면 보통 5일장, 길게는 7일도 장례식을 집에서 치르는데 시신은 부패하여 냄새가 나고 손님들은 밤을 새워 화투를 치거나 술을 마시며 며칠을 가지 않습니다. 갑자기 장맛비라도 쏟아지면 온통 물바다로 변해버리죠. 여름에는 음식이 상해 식중독도 부지기수였죠. 긴 긴 장례 절차와 문상객 접대 등등 상주 측은 죽어나가는 겁니다. 이때 떠돌이 개가 상갓집에 얻어먹으려고 왔다면 거들떠나 볼까요? 여러분, 유교의 비조로 추앙을 받는 공자가 이런 말을 들었다면 믿어지시나요? 오늘 준비한 성어는 바로 상갓집 개, 상가지구인데요. 유래로 바로 들어갑니다. 상가지구라는 성어의 출처는 사기 공자세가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상가지구라는 말의 뜻은 상갓집에 주인 없는 개라는 말로 여위고 기운 없이 초라한 모습으로 이곳저곳 기웃거리며 얻어먹을 것만 찾아다니는 사람을 빈정거리는 말입니다. 이 이야기는 춘추시대 말엽 유교의 비조인 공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노나라 정공 때 대사구로서 재상의 직무를 대행하고 있던 공자는 왕족인 삼환씨에게 배척을 당하여 노나라를 떠나고 말았습니다. 그 후 공자는 십수년간 자신이 이상으로 삼는 도덕 정치를 펼 수 있는 나라를 찾아서 6, 7개국을 순방했으나 받아주는 군주가 없었습니다. 56세 때 정나라로 간 공자는 어쩌다가 제자들을 놓치고 홀로 동문 옆에 서서 그들이 찾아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스승을 찾아 나선 자공이 한 행인에게 공자의 인상착의를 대면서 묻자 그 행인은 다음과 같이 대답합니다. 동문 옆에 웬 노인이 서 있는 것을 보았는데 이마는 요임금 같고 목은 순임금 우임금 때에 현명한 재상 고요와 같았으며 어깨는 명재상 자산과 같았소. 그러나 허리 아래로는 우임금에게 세치쯤 미치지 못했고 그 지친 모습은 마치 상갓집 개 같습디다.
다른 제자들과 함께 동문으로 달려간 자공은 공자를 만나자 방금 행인에게 들은 이야기를 고했습니다. 이야기를 듣고 난 공자는 웃으며 말합니다. 용모에 대한 표현은 맞다고 하기는 어려우나 상갓집 개와 같다는 표현은 딱 들어맞는 말이다. 정나라에서도 뜻을 이루지 못한 공자는 그야말로 상갓집 개와 같이 초라한 모습으로 기운 없이 노나라로 돌아갔습니다. 여기에서 상가지구라는 말이 생겨났고 우리말에도 의지할 곳 없이 구박받는 처지가 몹시 가련하고 불쌍한 사람을 가리켜서 상갓집 개만도 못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상가지구의 한자풀이입니다. 이를상 집가 어조사지 개구 상가지구입니다. 먼저 상가지구에서 이를상자는 사람이 죽어 곡소리를 내고 있음을 표현한 회의자로 용례로는 관례, 혼례, 상례, 제례를 이루는 말 관혼상제, 이르는 곳마다 실패하거나 망한다는 말 동패서상, 눈이 멀 정도로 슬프다는 말로 아들을 잃은 슬픔의 비유 상명지통, 어려서 부모를 여임 조상 부모 등이 있습니다. 다음 상가지구에서 개구자는 개견변과 글귀구가 결합한 형성자로 옛날에는 큰 개는 견, 작은 개는 구라고 했는데 지금은 혼용하여 쓰고 있습니다. 용례로는 양머리를 걸어놓고 개고기를 판다는 말 양두구육, 천한 재주도 때로는 요긴하게 쓰일 때가 있다는 말 계명구도, 진흙탕에서 싸우는 개라는 말로 함경도 사람을 평하는 말 이전투구, 토끼 사냥이 끝나니 사냥개를 삶아 먹는다는 말 토사구팽 등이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